이렇게 이거 아, 야,
야, 거봐 뚜껑을 하는 게 아니었었다니까.
아니야 이렇게
야, 밑으로 채를 가려는 거였어.
주황 친구 걔는 이름이 뭐야?
황태 뭐였지?
황태?
어, 황태 뭐였지? 황태호.
황태호?
어, 호박이니까 호가요.
어,
황.
태는 왜 들어가?
태?
어.
야, 한국이니까. 한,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우리는 한국, 아니까 한, 태극기 할 때 그 태를 붙이는 거야.
어 태가가 어 그래 태야?
아, 황태호구나.
응. 그래서 황은 우리가 태는 태극기 할 때 호는 얘 호박.
어, 참, 이, 응.
어.
왜 임은 없어?
응?
왜 임은 없어?
끝에다 인까지 붙일까?
어?
끝에다 인까지 붙일래. 응. 황태호임.
아, 그래? 고마워.
차라리 얼굴에도 한번 대볼까 이거? 뒤에는 어차피 반사가 안 돼.